파카 구매 계획이 1도 없었지만 파격적인 50% 세일 혹해서 사게 된 노비스 파카. 안녕하세요. 요즘 한국의 날씨는 어떤가요? 캐나다는 점점 겨울이 다가오는 게 느껴져서 조금 두렵습니다.
아이고야, 하얗네 하얘.
제가 그래서 오늘 캐나다에서 캐나다 브랜드인 노비스 파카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노비스 파카의 기장을 세 가지로 나누면요, 대표적인 모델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엉덩이를 살짝 덮는 기장인 칼라가 있어요. 한국에서는 카를라라고 발음을 하더라고요. 제가 중간중간에 칼라라고 혹시 부르더라도 카를라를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무릎 위 기장까지 오는 메리디스가 있어요. 요거는 카를라랑 비슷한 디자인인데 기장만 약간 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장 긴 기장인 무릎 아래까지 덮는 쉬라와 몰겐이 있습니다. 이렇게가 노비스의 대표적인 모델들이고요. 오늘 제가 리뷰할 파카들은 두 개예요. 한 개는 가장 짧은 기장인 노비스 칼라 레이디스 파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노비스 she-ra 레이디스 파카입니다. 노비스는 일단 캐나다 브랜드가 맞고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익숙하신 Canadian 브랜드가 아마 캐나다 구스일 거예요. 캐나다 구스는 그래도 역사가 조금 길어요. 60년 정도의 역사를 갖고 있는 반면 이 노비스는 캐나다 구스에 있던 부사장이 2006년도에 나와서 2007년도에 따로 차리게 된 꽤나 어린 브랜드입니다. 캐나다 구스, 노비스 그 외에도 마카지, 한국에선 맥케이지라고 부르죠. 그리고 무스너클 등이 파카로 유명한 Canadian 브랜드입니다. 다시 돌아와서요. 제가 오늘 리뷰할 파카는 노비스 중에서 가장 짧은 기장과 가장 긴 기장의 파카가 되겠습니다. 먼저 쉬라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중간중간 제가 카를라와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쉬라이고요. 아직 이렇게 태그도 뜯지 않는 새 제품입니다. 이 파카는 제가 올 초에 겨울이 끝나갈 쯤에 정말 파격적인 세일이 들어가서 계획이 전혀 없다가 혹해서 사게 된 파카예요. 저는 검은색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 쉬라의 원가는요, 캔블로 1,595불이에요. 여기다가 tax를 더하면 총 1,802불이고요. 현재 환율을 적용해서 보니까 약 150만원 정도 되겠네요. 찾아보니까 한국 백화점에서는 현재 180만원 이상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엑스트라 스몰로 구매를 했고요. 이 파카를 구매하실 때는 평소 옷 치수보다 한 사이즈 작은 걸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파카 자체가 평소 옷 치수보다 한 사이즈 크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파카가 입다 보면 늘어나기도 해요. 뒤에서 파카의 보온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요. 이게 워낙 보온이 잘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파카를 입으실 때 안에 옷을 얇게 입고 파카를 입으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안에 얇은 걸 입으시면은 파카를 조금 더 딱 맞게 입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부해 보이지 않고 예쁘거든요. 제가 먼저 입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무릎 아래로 오는 기장이고요. 노비스는 특징이 여기 허리 라인을 좀 여성스럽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색상은 블랙이고요. 노비스 로고가 여기 하나 있고, 이 모델의 특징은요, 여기 보시면요, 코요테 털이랑 토끼 털이 있어요. 요거는 두 개 다 탈부착이 가능한 털들입니다. 두 개 다 지퍼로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조심하셔야 할 부분이 이 털들이 지퍼에 잘못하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해가지고 붙였다 떼었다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털이 달려있을 때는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고요. 요거를 떼어주시면은 좀 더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요거를 탈부착을 해서 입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코트의 또 한 가지 다른 특징은 이렇게 허리 라인을 잡아주는 벨트가 있어요. 이 파카는 이 털과 이 벨트가 전체적으로 여성스럽고 굉장히 feminine한 룩을 주는 게 특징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허리에 이렇게 벨트로 포인트 주는 옷들을 좋아해요. 근데 아쉬운 점이 이게 파카잖아요. 그래서 두껍다 보니까 벨트가 허리 라인을 이렇게 잘 잡지는 못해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찍찍이가 있어요. 당겨가지고 안에 이렇게 닫을 수 있어요. 한 요 정도로는 이렇게 당겨줘야 될 것 같은데 찍찍이가 여기 있기 때문에 좀 별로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구멍이 없어요. 다른 요거 안에 있는 거 외로는 특별한 잠금 장치가 없기 때문에 겉에서 아무리 얘를 세게 조여도 파카가 두껍기 때문에 좀 스르르르 풀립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방법은 요거를 먼저 한번 요렇게 넣어줘요. 그래서 이렇게 조이는데 원래는 이렇게 조이는 게 끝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스르르르 풀려요, 얘가. 이렇게 당기고 여기서 한 번 더 이쪽 반대 방향으로 넣어서 여기를 한번 이렇게 꽉 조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를 이렇게 쫙 조여줍니다. 그러면은 얘가 꽤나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이 비싼 파카를 구매를 할 때 노비스를 캐나다 구스보다 더 선호했던 이유가요. 이 파카를 보면 앞에 지퍼로 잠그고 그 다음에 2차적으로 또 단추가 있잖아요. 그게 캐나다 구스는 찍찍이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노비스는 자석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찍찍이를 되게 되게 선호하지를 않아요. 근데 이 자석은 진짜 진짜 편하더라고요. 안에 지퍼를 잠그고 나면은 자석들이 알아서 따다닥 붙어요. 그래서 옷을 입고 벗고 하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대신에 가끔 이 자석들이 엉뚱한 곳에 들러붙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뭐 요거는 괜찮습니다. 요 소매 부분을 보시면요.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넣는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에 엄지손가락을 넣으면은 얘가 이렇게 손을 되게 잘 감싸줘요. 정말 추운 날에는 이게 내 손을 감싸냐 안 감싸냐에 따라서 따뜻함이 달라져요. 저희가 장갑을 끼고 안 끼고 목도리를 두르고 안 두르고 차이가 꽤 크잖아요. 요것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모자를 쓰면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laughs> 제대로 안 입어서. 근데 모자에 여기 보면 여기 안에 와이어가 있어요. 그래서 와이어를 이렇게 구부리고 피고 해가지고 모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기능성 부분을 더 설명을 드릴게요. 쉬라에는 Premium Canadian Origin White Duck Down이 사용되고 있어요. Windproof, Waterproof, 그리고 Breathable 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람이랑 물에는 강하지만 그래도 숨을 쉴 수 있는 뭐 그런 얘기겠죠? 제가 이 she-ra 모델은 아직 겨울에 밖에서 입어본 적이 없지만 제 기존 노비스 경험상 노비스 파카는 정말 물이랑 바람에 강한 파카였어요. 그리고 Durable Water Repellent라고 DWR finish가 되어 있다고 해요. 이게 이제 뭐 물, 습기 이런 걸로 인해서 물이 옷에 스며드는 거를 최소화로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이 파카는 machine washable이라고 합니다. 근데 세탁기에 돌리면 아무래도 솜이 좀 죽기는 죽을 거예요. 그 점 참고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 제품이 과연 얼마나 따뜻한가, 요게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노비스나 다른 브랜드의 파카들을 보면 1부터 5까지의 스케일이 있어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따뜻한 거예요. 쉬라는 레벨이 4이고요. 이 정도 레벨은 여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Arctic Ready Outerwear that adapts to your body up to minus 30 degrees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뭐 북극에서도 입을 수 있는 마이너스 30도까지 커버가 가능한 그런 파카라는 얘기죠. 근데 북극이라고 했죠. 캐나다도 정말 정말 춥습니다. 마이너스 30도까지 떨어지기도 하고요. 체감 온도가 마이너스 40도까지 떨어져서 진짜 이 살이 떨어져 나가는 듯한 그런 아찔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씨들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토론토에서 거주 중이고요. 토론토보다 더 추운 도시들도 있습니다. 여기서 비교를 위해서 바로 카를라로 넘어갈게요. 카를라가 쉬라보다 rating이 하나 더 낮아요. 레벨 3이에요. 이 레벨 3는 마이너스 20도까지 커버가 가능한 파카라고 나와 있고요. 제가 다른 파카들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 카를라가 레벨이 하나가 더 낮은 이유가 이 기장감에서 오는 거인 것 같아요. 우리가 다리가 커버가 되고 안 되고에 따라서 차이가 굉장히 크잖아요. 실제로 제가 카를라를 입었을 때 다리는 추운데 파카가 몸을 감싸는 상체는 진짜 따뜻하거나 가끔 오버 더해서 더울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노비스의 보온 성능은 진짜 no doubt입니다. 전 정말 따뜻하게 입었어요. 그 외에 카를라의 기능성은 쉬라랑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카를라에 대해서 부가 설명을 드릴게요. 짠! 요게 제가 구매한 카를라고요. 저는 파카를 대략 한 5년 전에 구매를 했고 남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워낙 오래전에 산 거라 정확한 가격은 기억이 나지가 않거든요. 근데 한 700, 800불 정도였을 거예요. 현재 가격을 확인해보니까 가격이 확실히 오르기는 했더라고요. 2020년 11월 기준으로 캔불로 895불에 해서 tax를 포함하면 총 1011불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현재 환율을 적용해서 원화로 바꿨을 때는 요게 약 85만원 정도 되겠네요. 진짜 많이 비싸네요. 자, 이제 디자인 측면으로 돌아와서요. 저는 엑스트라 스몰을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진짜 이 카를라를 정말 정말 따뜻하게 입었고요. 카를라도 그렇고 메리데스도 그렇고 쉬라도 그렇고 이 노비스 라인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나와요. 마카지랑 무스너클은 조금 디자인에 뭐가 많아요. 주머니나 버튼 이런 것들이 뭐가 이렇게 밖에 보이는 게 많아서 그게 조금 디자인에 더 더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고요. 노비스는 좀 보면 그냥 전체적으로 엄청 깔끔해요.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큰 포켓이 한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핸즈 워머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손 시려우니까 이렇게 넣고 다니는 용도이고, 개인적으로 저는 깔끔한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요게 취향 저격이었습니다. 어떤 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밋밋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깔끔한 걸로 따지면은 캐나다 구스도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찍찍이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찍찍이를 안 좋아해서 그 점이 마이너스였습니다. 요즘에는 캐나다 구스가 정말 여성스러운 라인으로 굉장히 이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알아보고 있을 때는 캐나다 구스는 저한테는 조금 투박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일단 주변에 캐나다 구스를 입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제가 느끼기로는 이미 그 당시에 캐나다 구스는 좀 많이 핫했었고 노비스는 조금 더 레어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제가 그 당시에 브랜드들을 잘 몰라가지고 그렇게 느낀 걸 수도 있어요. 현재는 진짜 모든 브랜드들이 굉장히 핫하고 특히 캐나다에서는 진짜 머스트이에요. 그리고 카를라도 쉬라와 동일하게 이렇게 소매가 손을 감싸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털이 있는데 이것도 동일하게 지퍼로 이용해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에 와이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을 마음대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진짜 중요한 게 무게예요, 무게. 노비스 카를라는 진짜 진짜 가벼워요. 진짜 진짜. 그래서 저는 이 노비스 파카 라인들이 전부 다 되게 가볍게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쉬라를 구매하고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제가 조금만 오래 들고 있으면 진짜 팔이 아프다고 느낄 정도로 좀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메리데스를 입고 있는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메리데스도 무겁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장감에서 오는 영향이 크다는 점.
자, 어쨌든 이렇게 노비스 두 개의 가장 짧은 기장과 긴 기장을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진짜 이 덜덜 추운 캐나다에서 하는 Canadian 파카 리뷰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기회가 된다면 다음번에는 캐고 남자 파카 리뷰를 한번 들고 올까 합니다. 아무튼간 그럼 다들 이쁘고 따뜻한 파카 구매하셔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며 그럼 안녕.